아빠, 근데 나 다 봤는데.
응? 다 봤다고? 뭐?
저거
뭐 있는데?
다 봤다고.
얘기해, 불러봐.
바나나.
자, 바나나.
그리고 뭐, 모르겠어.
바나나 하나밖에 못 봤구만. 이건 뭐야?
자두. 아니, <laughs> 방울토마토.
이건 뭐야?
몰라. 이게 뭐야?
뭐 안 보여?
근데 왜 고구마가 쪄져 있어?
구운 고구마.
왜? 이런 게 팔아?
구독자님 구워서 보내주셨지. 보내주셨어. 자, 이건 뭐야?
큐.
이거 아빠가 사온 것보다 훨씬 크다. 자, 그래, 이게 달까?
응, 아빠 거보다 맛있겠다. 응.
잠깐만 기다려.
왜? 어디가?
기다려봐.
바나나 먹어야지.
잠깐만, 더 선택할 게 남아있는데?
뇌물. 아빠 이거 뇌물이래.
뇌물 받으면 어떻게 해야 돼?
먹어야지.
뇌물은 받는 게 아니지.
어,
이건 뭐야?
이건 몰라. 아, 수박인데?
토마토 주스. 아, 수박 주스도. <laughs> 수박 주스.
수박이라고 써있는데?
이건 뭐야?
몰라, 안 보여. 단호박? 달주? 과일?
망고. 망고?
어, 이건 뭐야?
망고, 이건, 어, 포도. 이건 뭐야?
이거?
응.
수박.
그 다음에 뭐가 있을까? 수박과 비슷한 거. 색깔은 달라.
멜론이겠지?
너 혹시 천재 아니니? 자, 이렇게 해서 뭐 먹을 거야?
음,
선택해. 너무 많아서 선택하기가 힘들어?
아니?
그럼.
아, 이거 먹어.
역시. 아빠는 그럼 이거 저녁밥으로 먹을 거야. 다이어트 해야 되니까.
다이,
고구마 다이어트 몰라?
엄마한테 혼나겠다.
괜찮아. 아빠는 엄마한테 쫓겨나도 다이어트를 하고 말 거야.
아니, 73kg에 너무 돼서.
어? 아빠 73kg.
73kg 키를 더 크면 되지.
아, 키를 더 키우라고?
어.
뭐 먹어서 클까? 아빠 요즘 너, 너 대신 우유 맨날 하루에 세 개씩 먹는데.
그럼 내가 이제부터 우유를 먹을게.
아니지. 너 대신 우유 먹고 아빠가 클라 그랬는데.
이게 뭐야?
망고?
아니, 얘 뭐야?
그건 포도 종류인데 아빠도 포- 정확한 이름은 몰라.
파파이어 포도?
아, 그건가?
아, 정선이한테 자랑.
정선이 또 자랑한다고?
아, 현이한테 보여드려.
아, 현이한테? 그래, 보여줘. 저기 먹으면서 보여줘. 그, 그거 뭐지? 그, 뭐, 뭐라 그러지?
얘가 망고야?
응, 망고. 우리 필리핀에서 많이 먹었던 망고.
질렸어, 그때.
그때는 질렸는데 지금은 먹고 싶지? 어?
맛있네.
맛있어? 어, 고맙습니다.
언니!
아, 고맙습니다 해야지.
잠깐만.
어, 영상 통화인가?
이거 끊고 페이스톡으로 걸어줘.
아빠는 해줘.
빨리.
뭐 자랑할 게 있나 봐.
기다려 참어. 참을 수 있어? 못 참어?
끊었어.
그러니까 끊고 페이스톡으로 보내달라고 했잖아.
기다려.
됐나?
어.
응.
끊고 페이스톡 왔어?
응.
봐.
언니 이거 봐봐. 망고다. 어머.
네 손가락으로 가렸잖아.
기다려 기다려 잠시만 기다려.
맛있겠지?
일로 와 이쪽으로 와.
또 딴 것도 보여줘.
토마토도 있고
기다려 기다려 여기다 할 거야.
바나나도 있고 이건 언니가 알 거고 이거는 고구마고 이거는 멜론이고 이거는 수박이야.
응.
뭐라고?
어디서 파는 데가 있어?
아니 구독자님 보내주셨어.
설마 아빠가 이걸 사왔겠냐?
아빠는 이런 거 안 사와.
못 사오지. 이건 뭐야, 이거?
이건 귤이지.
엄청 커. 이 정도면은
이제 현이한테도 빨리 보여줘.
현이 자?
아니 지금 뭐 보고 있어.
아, 그래?
아, 빨리 보여줘.
현이, 현이한테 가고 있어?
규미야, 이거 맛있겠지?
현아.
부럽지? 나 인터넷이 안 돼서 현이 얼굴이 잘 안 보이네.
그러니까. 현이 얼굴 깨지.
현아, 언니 이건 뭔지 알아?
이거 뭐야?
포도 아니야?
어.
사파이어 포도지?
어, 가지포도 아니야?
먹어봐, 한번. 가지맛 나나? 몇 파이어 포도야?
달아.
응? 가, 가지, 가지 맛이 안 나.
언니 이거 신기하지? 고구마, 아빠 고구마를 국자에 쪄서 보내준 거야? 아니면 그냥 이렇게 되어 있는 거야?
구워서.
그냥 구워 있는 걸 판 거야?
응.
언니가 고구마가 구워져 있어.
어, 이거 다 어디 사장님이 직접 이렇게 해서 보내주신 게 아니라 어디 파는 걸 보내주신 거 아니야?
응? 어, 배민, 배민.
어머 어머 어머.
아, 배달민족에서 그걸 이거 못 팔아?
어, 그리고 상품 이름이 달주. 과일상점 달주?
이건 뭐지?
어, 어.
이건 먹, 그, 먹, 토마토?
포도잖아, 포도.
먹방울 토마토. 이거 뭐라고 그러지? 흑방울 토마토라고 그래? 먹음직한 방울토마토. 눈,
언니, 이건 수박 주스야.
수박 주스.
이렇게 수박 주스를 많이 먹.
맞아, 아빠.
이 수박 주스는 뇌물로 온 거야, 뇌물.
언니, 토마토도 뇌물이야. 바나나도 뇌물이고, 귤도 뇌물이고.
응.
있어, 왜?
아니, 이건 뇌물 아니야.
뭔데?
이게 뇌물이야.
아,
노란색으로 써져 있는 게 뇌물이고, 대가성이 없어, 근데.
근데 뇌물이면 왜 먹어?
오늘
뇌물이라고 왜 써 있는 거야? 서비스야?
어, 서비스를 뇌물이라고 표현한 거야. 다음에 또 주문해달라고?
많이 사달라고.
음, 그렇지.
아빠도 이거 좀 시켜봐.
시켜보라고?
서비스 많이 주네.
음.
서비스 이것도 준대.
그리고 뻥튀기도 줬는데 뻥튀기는 아빠가 다 먹어. 아, 아니야. <laughs> 뻥튀기는 아빠가 다 안 먹었어.
언니 맛있겠지 망고 먹, 먹고 싶지?
너 이거 다 먹을 수 있지?
몰라.
어, 아빠 이거 두 개는 냉장고에 넣어놔?
응.
응, 하루에 한 개씩 먹고 이거 고구마는 저녁 때 아빠랑 같이 밥 대신 먹자. 밥도 먹고 밥 반절씩 먹고 이거 먹고.
그건
오케이?
생각해볼게.
어, 생각해봐, 생각해봐. 이건 냉장고에 넣어놓고 이것도 넣어놔야 되나? 이건 안 넣어놔도 되겠다. 넣어놓자. 그래. 맛있게 잘 먹어.
언니 맛있겠지?
응. 주스 먹을 거야, 안 먹을 거야?
음, 안 먹어.
안 먹어? 그럼 주스 냉장고에 넣어놓을게. 이따 약 먹을 때 같이 먹자. 저녁에는 약 있으니까.
언니 맛있겠지?
응.
부러워? 언니 여기 병원에 있으면은 먹을 거 엄청 많이 먹을 수 있어.
너 언니 꼬시는 거냐 지금?
언니 그리고 오늘 카페가 이상한 카페 갔어 아빠가.
왜?
카페 우리 사기당했어.
왜?
분명히 우리는 토스트 엄청 맛있는 토스트랑 와플을 사러 간, 갔거든? 분명히 그 카페에 팔거든?
그거 어디야라는 카페 알지? 어디야?
이디야.
어디야?
이디야.
이
근데 왜?
근데 거기에 팔아야 되는데 안 팔아가지고 싸구려 팔았어.
그건 아니고. 근데 어쨌든 그 케이크 아니 그 뭐지? 브레드 달콤한 브레드하고 그 뭐였더라? 어 생크림 와플이 없어가지고 그래가지고는 월 원래는 제목이 이디야인데 아빠가 어디야라고 불러버렸어.
아빠가 실망했어.
어때 잘했어.
그래서 없는 거야.
업디야가 아니라 어디야. <laughs> 업디야가 아니라 어디야.
언니, 언니 아빠 되게 이거 보고 듣고 싶어 안 듣고 싶어?
어저께 강호 선생님 웃었다 아빠가 어디야 그러니까 야 내일은 어디야 해서 뭐 먹자 그러는데 딱 눈치채고 막 웃으셨어.
그거 아빠 한심해서 웃은 거라니까.
한심하 한심하면 한숨이 나오지 그렇게 웃음이 나오냐?
응.
흥치뿡 빵꾸 똥꾸.
언니 그 대빵 크지?
어, 귀 정말 크다.
그래?
응.
대빵 크지?
봐봐 아빠 주먹만 해.
봐봐.
귤이.
그래?
봐봐. 아빠 주먹하고 함께 비춰줘봐. 그렇지 아빠 주먹만 하지. 어.
모르겠는데.
<laughs> 뭐, 그럼 아빠 머리만 해. 봐봐 아빠 머리 잴게. 아빠 머리랑 함께 보여줘. 아빠 머리만 하지.
어때? 아빠 머리를 다 가리지 않아, 귤이? 보여줬어? 어? 그렇지. <laughs> 너 그 눈빛 뭐야? 어?
아빠도 다 먹어 시켜줘.
뭘 시켜줘?
응.
이게 망고?
망고가 맛있네.
망고 맛있어? 많이 먹어.
많이 먹을 수가 없어.
왜?
이거 하루 만에 다 먹을 수.
다 먹어. 너 다 못 먹기만 해봐라. 다 못 먹으면 너 망한 거야.
언니 다 먹을 수 있어.
그래 먹어봐. 흘리지 말고 먹어.
왜 이렇게 조금.
흘리지 말고 뭐 옷에 염색하니 너 지금? 망고 염색이?
언니,
아, 목소리 좀 낮추고.
아, 언니, 아빠 진짜 태블릿 살 거야?
템블릿?
태블릿 한다며.
작은 아빠한테 얘기해놨어.
언니, 아빠가 태블릿 산대.
뭔 태블릿?
아이 그 싼 거 그냥 그 <clears throat> 유튜브 그 댓글 읽을 용도로
핸드폰 이거.
64기가짜리 14만 원? 그 정도 되는 거 있더라고. 14만 원? 19만 원?
그럼 핸드폰 대신 내가 그걸 살까?
아니. 어 그래.
아니야.
야, 좋은 생각이다. 야, 그걸로 게임하면 좋아.
음.
안 좋아.
아 10인 10인 10점 몇 인치짜리인데 어
근데 엄마가 사지 말래.
왜?
아, 엄마가 사지 말래. 필요 없대.
알았어. 자판 어쨌든 작은 아빠한테 얘기해놨으니까 자판까지 있는 걸로 해가지고
핸드폰 사래. 아, 작은 아빠한테 핸드폰 사달라고 해.
아니야 아빠가 사줄게 핸드폰.
아니야.
좀 마 아빠 사줄게. 아빠 너 너 이제 혼자서 밥 먹고 할 수 있으면 아빠 저기 가서 일 좀 하고 올게.
응?
아침에 7시에 일 나가가지고 5시 반에 올 수 있거든?
응?
하루 일하면 20만 원 준대.
근데 아빠 받아주는 회사는 없어.
아니요, 지금 여기 공사하고 있잖아, 앞에. 도서관 공사. 거기 가서 아빠 일하면 돼. 왜?
아빠 공사하는 지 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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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백 년, 몇백 년이 됐는데.
최소 5일만 일해도 태블릿 하나 살 수 있어. 좋은 걸로.
아니야.
아니야? 일하러 가지 마? 저기 일, 일손이 모자라서 난리야.
근데 뭐. 거기 어디야?
너 혼자 화장실 갈 수 있으면 아빠 일 좀 할게 한 5일만. 3일만 할게. 응?
거기 어디야? 노래방이 왜 이렇게 깨끗해?
우리 방 청소했대잖아.
겁나 더러운데 지금 치우고 있잖아.
아, 더러. 아.
지금 일주일째 쉬고 있고. 맛있게 먹어. 거의 다 먹었네. 아무튼 고구마는 아빠 이따 저녁밥이라 너 두 개, 아빠 두 개? 응.
언니, 나 태어나기 전에는 깨끗하게 치워놔봐.
진짜 깨끗이 치워 넘겨.
그거 다 먹고 귤 하나 먹을래?
음. 나도 너무 도와주고 싶은데 못 도와주겠네.
그건 안 도와주는 게 도와주는
그럼 니거 나도 해볼게.
아니야.
진아야 고맙습니다 한번 해.
고맙습니다.
얌지 여기 보고.